Hello friend, it's 래릿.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래릿입니다. 네, 오늘 제가 가져온 표현은요, 바로 used to라는 표현입니다. 우리 이런 표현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used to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뜻이 굉장히 다양해집니다. 자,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used to 형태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나는 래릿으로부터 영어를 배우곤 했지. 어떻게 만들죠? I used to learn English from 래릿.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나는 래릿이랑 영어 공부를 하곤 해. 이렇게 현재 형태는 어떻게 쓸까요? I used to study English with 래릿 이라고 하면 되겠죠. 는 아닙니다. 네, 대부분 사람들이 used to를 현재로도 쓸 수 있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현재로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하곤 했다라고 할 때는 과거를 쓰지만 하곤 한다라고 할 때는 used to가 아니라 보통 usually 아니면은 often 이런 단어를 많이 쓰게 되죠. 문장으로 만들면 I usually study English with 래릿. 자, 이제 본격적으로 used to 관련된 다양한 형태로 다양한 표현을 익혀보도록 할 텐데요. 이거를 수동태로 받아들이면 전혀 다른 뜻이 됩니다. 예를 들면 I am used to 라는 표현이 있어요. 내가 사용되어진다라는 건데요. 내가 사용되어지고 이용되어지는 거니까 그만큼 이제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사용될 정도로 적응이 되고 감을 잡았다는 얘기입니다. 문장으로 예시를 들면요. I'm used to learn English from 래릿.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나는 이제 래릿으로부터 영어를 배우는 거에 있어서 좀 적응이 됐다. 아, 감 잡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원어민들이 정말 많이 쓰는 형태가 있습니다. 바로 get used to라는 표현이에요. 앞에 get이 들어갔죠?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은 어떨까요? I'm getting used to learn English from 래릿. 자, getting used to가 되면 진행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래릿한테 영어 배우는 거 좀 적응이 돼가고 있는 중이야. 어, 적응하고 있는 단계야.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죠. 우리 영화 인턴의 한 장면을 통해서 배워볼게요.
Want the door uh, open or closed?
Doesn't matter. Open, actually. You get used to me.
Look forward to it. Want the door uh, open or closed?
Doesn't matter. Open, actually. You get used to me. You get used to me.
Look forward to it.
재밌게 보셨나요? 이제 할아버지가 You want the door open or closed? 어, 문 열어둘까요? 아니면 닫을까요? 라고 물어보죠. 그랬더니 앤 해서웨이가 Doesn't matter 하고 쿨하게 말하죠. 어, 뭐 상관없어요. 뭐 마음대로 하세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문을 닫으려고 하니까 앤 해서웨이가 이제 마음이 바뀌었는지 Open actually? 어, 그냥 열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사장이 이렇게 말하죠. You get used to me. You will get used to 라는 형태가 나왔습니다. 우리 used to가 적응이 된다라니까 get used to는 적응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은 나를 적응하게 될 겁니다. You will get used to me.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아마 이런 왔다 갔다 하는 성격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또 쿨하게 말을 하고 가십니다. Look forward to it 이라고 했어요. Look forward to 하면 바라본다, 앞을 향해서. 그러니까 내가 그 앞에 있을 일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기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기대하도록 할게요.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한 거죠. 좀 재치있게 받아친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used to로 시작을 해가지고 I'm used to, 그리고 I'm getting used to, 그리고 get used to라는 표현을 배웠습니다. 거의 비슷하고 똑같은 형태라고 볼 수도 있지만 우리가 평소에 말을 할 때 많이 헷갈려 하는 부분이고요. 또 많이 들리는 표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의 차이점과 그리고 활용 방법들을 잘 아시면요, 이 표현을 쓰는 데 있어서 굉장히 자연스러워지실 겁니다. 자, 그럼 한 번씩 따라해 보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I used to learn English from 래릿. I'm getting used to learn English from 래릿. You get used to me. 마지막으로 아까 보여드렸던 영상 한번 보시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Want the door uh, open or closed?
Doesn't matter. Open, actually. You get used to me.
Look forward to it.
네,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당신의 영어를 통한 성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Thank you guys so much for watching and I see you guys next time. Bye bye.